두 발을 앞에 당기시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성령님 감사합니다. 이제 이쪽 저쪽 유심히 쳐다보시고 잇따라 모두가 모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쨌든 신부된 지가 칠십 년 됐는데 내가 생각했던 대로 살았다고 볼 수가 없어요. 늘 생각지 못하는, 늘 기대하지 못하는, 늘 이상한 기회가 생기는, 참으로 이상하게 뭐 성령께서 이끌어 주신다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네, 아주 재밌게 살았어요. 뭐 여러 가지 일이 많이 있었어요. 뭐 어, 가톨릭 노동 청년회를 시작했고, 레지오 마리아를 시작했고, 그리고 뭐 그 당시에 먹을 것이 모자르다고 그러면서 개간 싸움도 해봤고, 참 그 여러 가지 일이 좀 있었어요. 좋은 일도 있었고 어려운 일도 있었고, 뭐 나병 환자들을 위해서 여러 가지 활동을 할 수 있게도 했고, 뭐 상지대학 시작하고 상지중고등학교 어, 시작하고 뭐 여러 가지 일을. 우선 주님께서 이끌어 주시는 대로 우선 하느님을 받들어 모시고 우선 그냥 이끄는 대로 내가 산다는 그 생각밖에 안 하거든요. 내가 그것을 준비를 했다던가 바랐다던가 내가 그렇게 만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야 되겠다는 생각 전혀 하지 않았어요. 전혀. 그런데 주님께서 이렇게 마련해 주신단 말입니다. 요새 아, 뭐 알려진 것이 두봉주교가 기쁘고 떳떳하게 라는 식으로 이렇게 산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느 모로 보면 맞는 것이라고 제가 그것도 제가 정한 거 아니에요. 제가 기쁘고 떳떳하게 살겠다는 그런 생각을 가졌던 것이 아니라 살다 보니까 남들 보기에 그렇게 기쁘고 떳떳하게, 그럼 그것을 제가 받아들인 거죠. 네, 이왕이면 아주 얼굴 들고 그냥 멋지게 기쁘게 떳떳하게 산다. 어, 그건 얼마나 좋아요. 이제 나이가 구십 넘었는데 뭐 다른 데 가서 이렇게 살 수는 없을 것이고, 또 법적으로도 제가 한국 사람이 되었어요. 그래서 그냥 죽을 때까지 여기 산다는 그것이 당연한 것으로 어, 생각을 합니다. 뭐 평생 내가 뭐 한국을 위해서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얼마 안 남았어요. 이제 아마 몇 년 안으로 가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적극적으로 하나님, 남을 위해서 이렇게 나서는 그런 삶을 살면 안 하면 우리도 무척 어, 기뻐해요. 뭐 행복이라는 것이 자기가 행복하게 살아야 된다는 것보다 남들에게 행복을 주면 자기도 행복하게 살아요. 그래서 멋지게 살 수 있는 그런 삶을 살 것 같으면은 자기도 좋아요. 자기도 신나요. 자기도 참 남들보다 오히려 더 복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내가 신앙생활 아주 적극적으로 권장해주고 싶은 것이 하나하나에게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뭐 신앙생활 한다고 해서 손해봅니까? 아니다. 주님을 위해서 남을 위해서 이렇게 살면 자기도 좋고 남들에게 좋아요. 아, 이게 좋다. 이왕이면 이렇게 멋지게 산다. 그것을 권장해 주면서 선교를 합니다.